세상을 보시고 흉악범도 하나님 믿고 회개하기만 하면 다 되는 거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들은 이 세상에서 자신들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가장 무서운 징계인 사형을 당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간증은 형무소의 교도관으로 계시던 박효진 장로님께서 사형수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를 영접하게 하고 그리고 그들의 인생이 놀랍게 변화된 실제 사건을 그대로 생생하게 증거하고 있는 간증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고 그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형수들은 이 사형을 당할 때에도 죽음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죽음 너머에 있는 그 세상을 바라보면서 환한 얼굴로 즐겁게 찬송을 부르면서 사형을 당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죽어간 사형수들은 죽음의 공포에 떨면서 자기 발로 발걸음 하나 제대로 옮기지 못하고 너무나도 안타깝게 죽어갔다고 하는 것이죠. 죄를 지었으니 죽는 게 당연한 게 아니냐, 사형수를 너무 미화시키는 게 아니냐, 이렇게 반박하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 간증은 그런 말을 하고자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죽음이란 무엇이고 구원이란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나면 여러분, 그렇게 간단하게 죄를 지었으면 죽어야지 이렇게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사실은요, 어떤 의미에서 볼 때 우리 모두가 이 땅에 태어나면서부터 사형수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죽는 날을 모르고 죽을 뿐이죠. 언제 어떻게든 필연적으로 우리에게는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언젠가는 반드시 찾아올 죽음에 대해서 애써 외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일에 몰두하거나 여러 가지 즐거운 일을 찾아서 그 즐거움에 빠짐으로 이 죽음의 공포를 잊어버리려고 애를 씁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죽을지 정확하게 알면서 살고 있다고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아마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사형수들처럼 교수대까지 끌려가는 그 몇 발자국도 제대로 걷지 못하고 죽음의 시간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벌벌 떨면서 아주 극심한 공포 속에 빠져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다행히 우리가 죽을 때를 모르기 때문에 이 사형수들과 같이 극도의 공포는 느끼지 않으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언젠가는 필연적으로 우리도 죽어야 되고 죽음이라고 하는 그 본질을 생각하면 할수록 여러분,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두려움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인간은 이런 공포를 감내하면서 살다가 그저 허무하게 사라지기 위해서 이 땅에 살고 있는 것입니까? 정말 그렇게 살다가 사라지기 위해서 이 세상이 존재하고 그리고 우리 인간이 존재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그렇게 무의미한 존재로 만드신 게 아닙니다. 분명한 목적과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만드셨어요. 이 세상도 그리고 우리 인생도 그냥 어쩌다 생겨난 그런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 인간을 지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지으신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와 깊은 아름다운 교제권을 갖기 위해서 우리 인생을 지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나하나를 만드신 후에 하신 말씀이 있어요. 뭐라고 하나님에 대해서 표현했습니까? 보시기에 좋았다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마지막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그 위에 인간을 만드신 이후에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떤 예술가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어떤 예술 걸작품을 만들어 놓았을 때 어떻습니까? 굉장히 마음의 기쁨이 있습니다. 그 작품을 보면 볼수록 기뻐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그러셨습니다. 인간을 지으신 후에 너무너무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낙원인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 위에다가 인간을 두시고 매일매일 그 낙원인 에덴 동산 인간을 만나러 찾아오셨습니다. 마치 사랑하는 애인을 찾아가는 마음으로 찾아와 만나주시고 인간과 교제하셨습니다. 그렇게 인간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그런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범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금지하셨던 나무의 실과를 마귀가 유혹하는 바람에 따먹고 만 것입니다. 인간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그 아름다운 관계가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무서운 것은 그 죄의 결과로 인간에게 죽음이 찾아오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의 결과는, 죄의 대가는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칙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존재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성경에 보면 멸망이라고 하는 말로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서운 저주가 따르는 형벌을 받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지옥의 형벌이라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칙은 의로운 사람, 의인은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되지만, 죄를 지은 죄인은 영원한 지옥의 형벌 가운데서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칙이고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냥 내 존재가 없어지는 것으로 끝나버린다고 한다면 차라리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냥 존재가 없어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지옥의 형벌을 받게 될까 봐 그것이 두려운 거예요. 그렇다면 천국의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의로운 사람, 의인이란 도대체 누굽니까? 한마디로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여야만 합니까? 왜 예수여야만 합니까? 예수님만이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자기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그분에게 짐 지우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구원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 죄의 결관, 죄의 대가는 사망이고 죽음이고 멸망이고, 하나님의 은사, 은혜 은자 선물 사자입니다. 은혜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 영원한 구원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무나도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온 말씀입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게 된다. 여기 구원이라는 말, 영생이라는 말, 천국이라는 말, 여러분 다 같은 말입니다. 여러분, 윤도형이라고 하는 사형수가 어떻게 그렇게 사형틀 앞에서 담대할 수 있고 평안할 수 있었습니까? 그가 그만큼 훌륭하게 살아서가 아닙니다. 그는 흉악한 살인범이었습니다. 그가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착하게 살았기 때문도 아닙니다. 그가 아무리 착하게 살았다고 한들 그 이전에 저지른 그 죄악을 다 갚을 수 있었겠습니까? 아닙니다. 오직 한 가지, 오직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그가 지은 모든 죄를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다 담당하셨어요. 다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죄인입니다. 혹시 이 말을 동의하기 어려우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를 지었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를 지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 인간을 만드실 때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과의 교제권을 가지도록 만들어 주셨는데 죄가 이것을 다 파괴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죄를 지은 인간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맛볼 수가 없습니다. 특히 하나님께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는 것, 이것이 가장 근본적인 죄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수도를 많이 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그도 죄인일 수밖에 없고 죽음 앞에서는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흉악범이라고 할지라도 예수 믿고 죄사함 받은 그 사람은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요? 죽음 이후의 삶을 알기 때문입니다. 구원과 영생과 천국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저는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만일 오늘이 여러분들의 마지막 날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박효진 장로님의 간증처럼 만일 내가 사형수로서 저 죽음의 밧줄 앞에 내가 서 있다고 한다면 과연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윤도영이라고 하는 사형수처럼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은 한결같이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성경 사도행전에 나오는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서는 성경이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천사의 얼굴처럼 환하고 밝은 얼굴로 죽었다고 했습니다. 유명한 전도자 무디는 마지막 죽는 순간에 너무나도 아름다운 천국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벅찬 감격 속에 그 외치면서 죽었다고 합니다. 이화여자대학교의 총장을 지내셨던 김활란 박사는 죽는 그 순간에 내가 지금 천국으로 가는데 슬퍼하지 말고 나를 위해서 기쁨의 찬송, 환희의 찬송을 불러다오, 이렇게 하고서는 죽었다고 합니다. 반면에 유명한 염세주의 철학자 볼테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도 없다, 지옥도 없고 천국도 없다, 우리의 이성으로 알지 못하는 것은 전부 다 내가 인정할 수 없다, 이렇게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천국도 지옥도 없다고 고집하던 그가 마지막 죽을 때 어떻게 하고 죽었는지 아십니까? 마지막 죽는 순간에 아, 지옥이다! 이렇게 외마디 비명을 지르고 죽었다고. 여러분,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죽은 모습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그런데 방금 죽은 시신의 얼굴을 보면 대략 그 사람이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의 얼굴은 얼마나 편안한지 몰라요. 마치 엄마 품에서 잠든 아기와 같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아하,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안긴다고 하는 게 바로 저런 모습이구나. 저는 그걸 느낍니다. 반면에 믿음이 없이 죽은 사람의 모습, 여러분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리고 몹시 뒤틀려 있어요. 끝까지 안 가려고 몸부림을 치다가 간 그 모습 그대로예요. 여러분, 만일 오늘 죽음의 천사가 여러분들의 영혼을 데리러 온다고 한다면 과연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떠할 것 같습니까? 천국으로 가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엄마 품에 안긴 어린아이처럼 그런 모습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안 가려고 몸부림을 치다가 정말 일그러진 그런 모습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둘의 차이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그 순간 여러분들의 모든 죄는 예수님의 십자가로 다 옮겨지게 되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게 도대체 뭡니까?
제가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을 아주 간단하게 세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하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예수님을, 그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예수님 말씀 따라 살기로 작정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특별히 오늘 이 시간 이렇게 초청을 받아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러한 결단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혹시 이 시간에 여러 영상을 보시고 또 제 간단한 메시지를 들으시고 내가 이대로 살다가 이렇게 죽어서는 안 되겠지. 내 앞에 언젠가는 죽음이 찾아올 텐데 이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닌데 과연 내가 어디로 갈 것인가? 혼란스러우신 분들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시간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해서 알기로 또 예수님을 좀 믿어보기로 작정하신 분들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여러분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혹시 이런 마음 가지고 있다고 하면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결단은 항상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이 시간 한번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마디씩 저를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음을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예수님의 말씀 따라 살겠습니다. 예, 우리 이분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제가 이분들의 믿음을 돕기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이 예배에 참석하고 입술로 믿음을 고백한 이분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분들이 자신의 입술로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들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의 말씀 따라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분들의 믿음을 도와주셔서 오늘 이 신앙 고백을 가지고 평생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언제 우리 인생의 마지막을 우리가 우리 앞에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윤도형처럼 그렇게 가장 편안하고 천국을 바라보는 그 소망 어린 그런 마음으로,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귀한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